이긴 사람 또 이겨본 사람은 나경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한 명은 저 인천 계양구에서 패배하신 것 같고 한 명은 전국 싸움에서 <laughs> 패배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겨본 사람 이재명 대표가 자기 지역구 말고 제일 많이 왔다 그랬죠. 8번 왔었는데요. 이재명 대표를 이긴 사람은 나경원밖에 없지 않나 이런 말씀 드리고요.
의원님, 총선 패배의 오판이라는 부분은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을 겨냥한 게 맞는지 여쭤보고 싶고요. 또 원희룡 후보가 이른바 윤심 지지를 통해서 지금 당대표에 나왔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친윤계 의원들과 행보를 또 같이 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서 혹시 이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쭙겠습니다.
원희룡 후보가 친윤계 의원하고 같이 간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알아서 해석하십시오. <laughs> 이긴 사람 또 이겨본 사람은 나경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한 명은 저 인천 계양구에서 패배하신 것 같고 한 명은 전국 싸움에서 <laughs> 패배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겨본 사람 이재명 대표가 자기 지역구 말고 제일 많이 왔다 그랬죠. 8번 왔었는데요. 이재명 대표를 이긴 사람은 나경원밖에 없지 않나 이런 말씀 드리고요. 두 번째 친윤 비윤 이런 이야기 계속 나오는데요. 저는 이 당대표 선거에 이 대통령을 자꾸 끌어들이는 이런 미숙한 정치가 좀 없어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과 통화했다, 뭐 했다부터 시작을 해서 이 대통령을 끌어들이는 선거가 한마디로 당이 이 당정 동행하기보다는 우리가 이미 실패가 입증됐다고 할 수 있는 당정 일체가 되거나 아니면 지나친 당정 갈등을 이렇게 좀 갈등의 걱정을 좀 완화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쓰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미숙한 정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그런 이렇게 우리가 계파 얘기하는 거 이제 좀 넘어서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대표님, 아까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는 입장이 따로 없으신가요?
저는 수사 절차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가 종료된 이후에 진실 규명이 미흡하다면 그 다음 특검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보 관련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북한 러시아가 지금 동반장 단계로 접어들었는데 한반도 안보가 굉장히 위중하다고 외신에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표님이 되신다면 이 국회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남북관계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겠습니까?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위기라는 것이 대내적으로는 민생 위기 또 경제 위기도 있지만 또 거기에 이제 사회 갈등과 양극화의 위기, 또 우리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미래의 가장 중요한 이슈인 인구 위기, 기후 위기가 있겠지만 결국 대외적으로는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라든지 이런 국제 정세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관련돼서는 최근 핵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논의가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도 국회 상임위를 통해서 또 국회 내에서 우리가 특히 안보 문제에 있어서 여야가 일치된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는 문제 부분, 외교 문제에 있어서 여야가 일치된 목소리를 안 내는 유일한 국가가 대한민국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넘어서 정권에 따라서 바뀌지 않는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 외교 정책에 합의된 외교 안보 정책을 만들어가는 데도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질문 하나만 더 받겠습니다.
네, 의원님 러닝메이트 후보로는 누굴 생각하고 계십니까?
저는 <laughs> 러닝메이트 정치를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거 정말 여의도 사투리 같은 정치 같아요. 저 이재명 대표의 러닝메이트, 추미애, 정청래 이렇게 나오는 것도 보셨을 텐데요. 저는 그런 러닝메이트 정치 자체가 좀 너무 구시대적인 여의도 정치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 하면 될까요? 네. <laughs>
딱 하나만.
대구 경북에 어제 이철우 도지사하고 홍준표 시장 만나셨다고 얘기 들었는데 뭐 좋은 얘기 좀 나오셨어요?
저는 사실은 이제 마지막 출마 선언 전에 우리 당을 지켜왔고 대한민국 보수 가치를 지켜왔던 대구 경북을 방문했었습니다. 대구 경북의 경상북도의 이철우 지사님 먼저 만났고 또 대구의 홍준표 시장님 만났는데요. 두 분 다 이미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사실상 상당한 지지와 격려를 해주셨고요. 거기까지 이야기하죠. 언론에 보도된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정도 하면 안 될까요?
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님 같은 경우는 중도의 지지도 많이 받고 있고, 그다음에 원희룡 전 장관님 같은 경우는 친윤계에서 지지도 많이 받고 있는데, 그러면 친윤과 비윤 사이에서 의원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그 입장 선언문 말고요. 출마 선언문 이외에 뭐 이렇게 중도 계파가 없다는 거 외에 좀 더 본인이 강점 하나만 설명 좀 해주세요.
근데 한동훈 위원장이 중도의 지지를 많이 받고 있다는 건 좀 동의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여론조사도 꼭 그렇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여론조사가 최근에.
예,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요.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지금 이렇게 선거를 앞둔 당대표는 원내가 하시던 원외가 하시던 상관이 없습니다. 국회의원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거를 앞뒀을 때는 우리가 밖에 나가서 현장에 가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지금은 주 전장터가 국회입니다. 국회. 국회에서 지금 각종 특검법부터 시작해서 국회에서 여러 가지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교섭단체 대표 연설은 국회의원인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번갈아 가서 합니다. 저쪽은 국회의원이라서 당대표 선거를 국회 본회의장에서 하는데 우리 쪽 당대표는 본회의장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할 수 없다. 그 자리에 설 수 없다면 그거 자체가 굉장히 기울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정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열심히.
저희 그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에서 내려오실 때 용산구에서 트러블이 있었는데 그때 감정 같은 거 남아 계신 건 없으신가요?
<laughs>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저희가 그런 일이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런 건 또 다 잊어버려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